Shock mount를 준비합니다. 이때 스펀지가 있는 부분이 위로 올라와야 합니다. 마이크를 shock mount에 끼워줍니다. Shock mount 아래의 레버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결합합니다. 삼각대를 shock mount에 끼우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결합합니다. 마이크에 wind screen을 결합합니다. Shock mount의 레버를 조절하여 원하는 각도로 맞춰줍니다. Pop filter를 shock mount의 레버가 있는 방향 하부에 놓고 나사를 조여 결합합니다. 동봉된 케이블의 USB-B 단자를 마이크 하단부에 연결합니다. 동봉된 케이블의 USB-A 단자를 노트북에 연결해줍니다. 연결이 완료됩니다. 다이얼을 한번 누르면 빨간 LED가 켜지며 음소거 상태가 됩니다. 다이얼을 한 번 더 누르면 음소거 상태가 해제됩니다. 다이얼을 길게 누르면 파란 LED가 켜지며 마이크 noise canceling 상태가 됩니다. 다이얼을 길게 한 번 더 누르면 마이크 noise canceling 상태가 해제됩니다. 다이얼을 좌우로 돌려 볼륨 조절이 가능합니다.